자전거 왜 밀어요? 응? 얼른 신발 신어. 할머니한테 빠빠 했어? 자전거 주차를 잘해야지. 응, 자전거 주차해야지. 주차하고 들어가야지. 응. <laughs> 끝난 거야 그게? 안녕하세요 해야지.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해야지.
누구야?
안녕하세요. 옳지. <laughs> 아이, 안녕하세요. <laughs> 엄마 신발 신어요?
엄마 신발. 엄마 신발 어려.
응, 할머니 신발. 할머니 신발 줘요.
엄마 신발.
효자 알았어.
엄마 신발.
응, 효자. 어, 효자 가자. 효자.
엄마 못했어요.
모자 쓸게요. 어, 모자 쓸게. 알았어요, 모자 쓸게.
마스크 써.
아니, 아니,
마스크
그건 엄마 건데?
아주 그 마스크 써야지.
가자.
아니.
여기 하준이 거 여기 있잖아.
아니야.
여기 하준이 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주니까 여기.
하니까 여기 해도.
응, 써요.
엄마 거 여기.
<laughs> 터는 거야?
내가
내려가요.
빠방 온대.